안녕하세요. 수요일엔 바다톡톡. 저는 전기추진 선박으로 꿈꾸는 친환경 세상 강연을 맡게 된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 김영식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인류 역사와 함께 해왔고 앞으로도 쭉 함께할 아주 중요한 운송수단인 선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픈 이야기는 친환경 전기추진 선박이란 무엇일까입니다. 친환경 전기추진 선박이란 문구는 여러 개의 선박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분리해보면 선박, 친환경 선박, 전기추진 선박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각각의 구분된 내용을 같이 들여다보면서 오늘 강연의 주제인 전기추진 선박이 어떻게 친환경 세상을 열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친환경 선박이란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할까요? 선박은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사람이나 물건 등을 물 위에 또는 물 속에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구조물. 그림을 같이 보실까요? 고대의 한 원시 가족이 통나무를 이용하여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노약자와 가축은 통나무 위에 앉아 있고 몸이 건장한 어른들은 통나무를 헤엄쳐 밀면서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통나무, 사람과 가축을 물 위로 실어 나르는 통나무는 정의에 따라 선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먼 바다를 항해하는 오늘날의 큰 선박들과는 모양이나 재질, 크기가 많이 다르지만 선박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선박의 정의를 알았으니 선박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선박은 물에서의 운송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세 가지 요소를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 수상 또는 수중에 떠있는 부양성, 또 여객 또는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적재성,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는 이동성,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가져야 해양 운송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원시가족이 사용한 통나무 배를 다시 한번 볼까요? 물 위에 떠 있으니 부양성을 가지고 있고 노약자와 가축을 실었으니 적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이 건장한 어른들이 헤엄을 쳐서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으니 이동성을 갖추었습니다. 어떠세요? 통나무도 훌륭한 선박의 기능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럼 선박이 왜 우리 인류에게 중요한 운송수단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세계 여러 나라들 사이에 이루어지는 무역에서 운송수단을 통해 물건을 실어 나르는 양을 물동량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전 세계 물동량의 팔십오 퍼센트를 선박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나라의 이천십칠 년 물동량을 보이는 파이 그래프가 있는데요. 항공운송은 영 점 삼 퍼센트인데 비해 해상운송, 즉 선박을 이용한 물동량은 구십구 점 칠 퍼센트나 되고 있네요. 즉, 선박이 없다면 우리나라는 물건을 수출하지도 못하고 수입하지도 못하고 하는 고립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만큼 선박은 우리 인류에게 아주 중요한 운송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선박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박은 기원전 육천 년경부터 이용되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강을 건너기 위해 통나무를 이용하였다고 추정되고 있고, 조금 더 많은 사람 또는 물건을 실어 나르기 위해서 통나무를 이어붙인 뗏목을 사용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다 더해서 나무로 구조물을 만들고 겉을 가죽을 씌운 가죽배 등이 이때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기원전 사천 년경 고대 이집트로 가볼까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물에 가라앉지 않는 재료인 갈대와 비슷하게 생긴 파피루스를 엮어서 오늘날과 같이 앞이 뾰족한 파피루스 배를 만들었고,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돛도 이때 만들어 사용했다고 하네요. 기원전 천오백 년경에는 돛과 노를 함께 사용하는 갤리선이 사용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북유럽의 무법자 바이킹들이 주로 사용했던 선박이 이 갤리선이었습니다. 시간이 또 흘러 기원 후 천이백 년경이 되면 여러 형태와 다수의 돛을 단 바람의 방향에 상관없이 원하는 방향으로 배를 이동할 수 있는 범선이 개발되어 이용되었습니다. 잘 알다시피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가 타고 다닌 산타 마리아호가 이 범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약간 궤를 달리하지만 우리의 자랑스러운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도 천오백구십이 년에 개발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근대, 근대에 가까이 오면 천팔백 년대가 되어서 산업혁명의 영향으로 증기기관을 선박 추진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큰 물레방아형 노를 증기기관으로 회전을 시켜서 추진하는 외륜선이 개발되었고, 철판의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선체 전체를 목재가 아닌 철판으로 만들고 프로펠러를 장착한 근대의 선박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최초의 프로펠러를 탑재한 증기철선 그레이트 브리튼 호가 보이는데요. 요즘 사용되는 배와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네요. 자, 천구백 년대가 되면 그야말로 힘의 시대가 됩니다. 디젤 엔진, 증기터빈 엔진 등이 개발되어 선박에 장착되면서 유례없이 빠르고 큰 선박들이 개발되었습니다.
종국에는 연료 한 번 주입하면서 수십 년을 운항할 수 있는 원자력 항공모함도 개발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현재는 어떤 선박의 시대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지금은 바야흐로 친환경 선박의 시대입니다. 기후변화와 환경오염으로부터 인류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선박도 친환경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선박의 연료로서 중유가 아닌 엘엔지로 운항하는 선박들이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고, 전기 자동차와 같이 충전된 배터리로 추진하는 전기 추진 선박들이 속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박의 정의 그리고 역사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선박이 어떻게 떠 있고 앞으로 나아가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박이 떠 있는 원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박은 한마디로 부력에 의해 물 위에 떠 있습니다. 여기 목욕하다 말고 유레카를 외치며 목욕탕을 뛰쳐나가시는 노신사 한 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다들 아시죠? 그 유명한 아르키메데스 할아버지입니다. 부력의 개념을 목욕하다 말고 깨달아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 보이네요. 자, 그러면 부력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무게는 같지만 부피가 다른 왕관 두 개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게가 같으므로 공기 중에서 평형 저울에 이 두 개를 달면 저울이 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게가 같고 부피가 다른 왕관을 물속에 넣으면 평형 저울은 부피가 작은 왕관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왜일까요? 바로 부피가 작은 왕관이 적은 부력을 받고 부피가 큰 왕관은 많은 부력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실까요? 왕관의 부피가 커져서 받게 되는 부력이 무게보다 커지게 되면 왕관은 물 위로 뜨게 될 것입니다. 선박이 물 위에 떠 있는 원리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은 통나무의 가운데를 도려내어 만든 통나무 카약입니다. 통나무 카약은 부피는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내부 무게를 줄여 사람 또는 물건을 싣도록 한 인류의 지혜입니다. 지금 만들어지는 선박도 동일하게 많은 짐을 실어 나르기 위해 내부 공간을 비우고 부피를 키우는 방향으로 설계되고 제작되고 있습니다. 자, 선박이 어떻게 떠 있는지 알게 됐으니까 이제 선박이 어떻게 나아가는지 그 원리를 같이 알아볼까요? 선박은 한마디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다 같이 그 유명한 사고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원지에 친한 친구와 둘이 놀러 왔습니다.
둘이 각각 배를 탔고요. 각각 노 젓는 배를 탔고요. 처음에는 물 한가운데 배가 둘이 서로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장난기가 발동했네요. 내 친구의 배를 노로 밀었습니다. 나와 친구의 배는 어떻게 될까요? 어, 가만히 생각해봤더니 처음엔 친구가 탄 배만 멀리 밀려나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내 배도 뒤로 밀리고 있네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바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작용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친구의 배를 노로 민 힘만큼 내게도 똑같은 크기의 힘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면서 친구가 탄 배가 내가 탄 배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밀려나가는 현상이 바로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선박이 물 위에 떠 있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때도 이 작용, 즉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바람이 돛을 밀어내면 바람은 뒤로 밀려나고 돛은 또 반대 방향으로 밀려가게 됩니다. 이러한 힘으로 돛을 단 배가 앞으로 나아가고요. 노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노를 가지고 물을 저었을 때 노는 물을 밀어냅니다. 그리고 그 반대 방향으로 배가 나아가게 되겠죠. 프로펠러는 어떨까요? 프로펠러가 막 회전을 하면서 선박의 뒤로 물을 밀어내면서 선박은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작용 반작용의 법칙들이 선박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리가 됐습니다. 자, 선박의 원리를 이해했으니 이제 친환경 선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선박은 좀 복잡한데요. 친환경 선박은 이렇게 정의됩니다. 국제해사기구가 요구하는 환경 규제를 만족하는 선박으로 조선소에서 보증한 선박. 무슨 말인지 조금 어렵죠? 이 내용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기존에 있던 선박과 비교하여 연료 소비량은 적고 대기 및 해양 오염 물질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인 선박. 이게 바로 친환경 선박입니다. 이러한 친환경 선박은 다양한 기술을 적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일본의 한 해운사 엔와이케이는 이천삼십 년까지 실현 가능한 친환경 선박 기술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그림이 그것인데요. 선박에 태양광 패널도 붙이고 돛도 달고 연료전지도 설치하고 물에서의 저항이 적어지는 형상을 만들고 저항을 줄이기 위해 또 선체 밑에 공기방울을 막 분사하고 저항을 줄이는 페인트를 사용하는 등 다양한 기술을 적용하여 친환경 선박을 만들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중 가장 큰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는 기술은 연료전지를 통해 전기를 공급받는 그런 기술입니다. 바로 전기 추진 기술이죠. 이제 전기 추진 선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추진 선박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전기 자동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전기 공급원으로부터 충전받은 전기 에너지를 동력으로 하여 움직이는 자동차로 정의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연기관 자동차는 연료 탱크, 연료 공급 라인, 연료 주입 장치, 또 엔진, 트랜스미션, 전자제어 장치, 배기 장치 등이 복잡하게 달려 있습니다. 반면에 전기 자동차는 배터리, 모터, 모터 제어 장치, 트랜스미션만이 두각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 자동차를 겉모습을 볼 때는 별 차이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배기가스 배출의 유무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는 필연적으로 화석연료를 연소해 배기가스를 배출해야 하지만, 전기 자동차는 내부에서 연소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아무것도 밖으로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전기 추진 선박은 어떻게 정의될까요? 전기 추진 선박은 기존의 메인 엔진이 아닌 전기 모터로 추진하는 선박으로 정의됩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일반적인 선박은 화석 연료로 메인 엔진을 구동하여서 기계식 동력을 전달을 시켜 프로펠러를 회전시킴으로써 추진하는 방식입니다. 최근 해양 환경 규제가 굉장히 강화되면서 해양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해 중유를 사용하는 대신 엘엔지를 사용하는 메인 엔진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엘엔지는 역시 화석 연료의 일종이기 때문에 배기가스를 배출하고 있죠. 복합식 추진은 기계식과 전기식 추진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추진입니다. 프로펠러를 회전시키는 축에 발전기 겸용 모터를 설치해서 엔진이 힘이 남을 때는 발전을 하고 엔진의 힘이 모자랄 때는 모터로서 사용하는 어, 그런 추진 방식입니다. 전기식 추진은 메인 엔진이 직접 프로펠러를 돌리도록 연결되어 있지 않은 구조고요. 전기 모터가 프로펠러를 직접 회전시키는 방식입니다. 프로펠러의 회전 속도의 정밀 제어가 가능하고 다양한 장비의 분산 배치가 가능하여 선박의 설계 자유도가 높아집니다. 최근에는 대용량 배터리를 활용한 전원 공급 기술 개발에 따라 완전한 전기 추진 선박 기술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기 추진 선박 기술은 어, 지구 온난화 및 대기 환경 오염 문제 해결을 위해 아주 시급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대양을 항해하는 선박을 관리하는 국제기구가 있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엠오에서는 해운 물류산업에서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이천오십 년에는 이천팔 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저감하는 목표를 수립하였습니다.
따라서 국제항로를 운항하는 모든 선박은 이 아이엠오 탄소 배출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치들을 강제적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부터 이산화탄소 배출을 전혀 하지 않는 zero emission, 아무것도 배출하지 않는 선박을 개발하여 운행해야 아이엠오의 환경 규제를 맞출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기 환경 오염 문제도 아주 큰 문제인데요. 잠깐만 기억을 해볼까요? 코로나 팬데믹 직전인 이천십칠 년 우리나라는 미세먼지 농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박이 배출하는 미세먼지를 저감하여 항만과 그 주변 지역의 대기오염 수준을 낮추는 것은 많은 국민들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선진국들은 이미 항만 충전식 전기추진 선박 기술 개발을 완료하였고, 실증을 통해서 실제로 무탄소와 무오염물질 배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만 충전식 전기추진 차도선을 소개해드리면 노르웨이의 송네 피오르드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운항하고 있는 엠에프 암페레가 있습니다. 일 메가와트아워의 배터리를 선박 내부에 탑재하여 전기 추진 전원으로 사용하면서 약 삼 킬로미터의 거리를 매일 삼십 회 운항하고 있습니다. 엠에프 암페레는 선박이 도착하는 양쪽 항만에 고속으로 선박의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 승객들과 차들이 승선하는 이삼십 분 동안에 모든 배터리를 충전하여 다시 운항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엠에프 암페레와 동일한 방식으로 운영하는 차도선으로 핀란드의 일렉트라가 있으며, 한 번 충전하여 피오르드 내부를 왕복 운항하는 관광선인 퓨처 오브 더 피오르드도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 중입니다. 최근에는 더 큰 용량의 배터리 사 점 삼 메가와트아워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사십 킬로미터를 운항하는 장거리 전기 추진 차도선 이페리 엘른도 이천십구 년부터 실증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전기 추진 선박 기술과 자율운항 기술이 함께 적용된 노르웨이의 전기 추진 자율운항 선박 야라 비클랜드가 칠 메가와트아워의 배터리를 탑재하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노르웨이 연안을 시험 운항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유럽형 전기 추진 선박 어떠세요? 되게 좋아 보이죠? 근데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소개해드린 유럽형 전기 추진 선박은 항만에 고전압, 고전류의 충전시설을 설치하여 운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충전시설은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일단 비교적 작은 용량을 갖는 배터리를 탑재한 선박의 충전에는 에이씨 충전 시설을 항만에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만의 선박이 접안하고 접안하는 위치에 에이씨 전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충전 설비를 설치해야 하고, 높은 안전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구조물들이 설치되어 운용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또 용량이 큰 배터리를 탑재하는 선박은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설비를 선박에 설치하지 않고 선박 밖에 설치함으로써 실제 배터리에 디씨 전원을 공급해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때 디씨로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디씨 충전 시설에서는 안전, 전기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국제적으로 전기 추진 선박의 개발 및 실증을 통한 무탄소와 무오염물질 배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발된 국외 기술을 국내 항만에 직접 적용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항만 충전식 전기 추진 선박 기술이 적용된 북유럽 지역은 호수와 같이 잔잔한 파도가 거의 없는 정원 수역을 중심으로 대형 항만 충전 설비들을 여기저기 설치해서 운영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항만 충전 시설을 설치가 어려울 것으로 생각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의 해안은 큰 조수간만의 차이가 있고 또 매년 태풍이 지나가는 길목에 우리나라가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태풍이 지나갈 때 많은 항만에서 항만에 설치된 전기 설비들이 파손 또는 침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만 충전 시설이 우리나라 연안에서는 운영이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우리나라 연안 항만 특성을 고려한 이동교체식 전원공급 시스템 기반 순 전기 추진 차도선 운영 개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다수의 항구에 이동식 전원공급 시스템을 공급하는 권역 충전 스테이션이 운영됩니다. 이 권역 충전 스테이션은 각각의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유지보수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또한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의 충전을 담당하게 됩니다. 충전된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은 도로를 통해 전원이 필요한 항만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동 중에도 배터리 시스템의 상태가 충전 스테이션에 전달되게 되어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항만에 도착한 충전이 완료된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은 사용된 시스템과 자가 이동 방식으로 차도선에 탑재된 어, 이동식 전원 교체 시스템과 교체되어 탑재가 됩니다. 탑재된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은 전기 추진 차도선에 필요한 전원을 공급하게 됩니다. 아울러 전력 수급이 원활하지 못한 도서 지역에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을 공급하여 발전기 사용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말로 듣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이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이동교체식 전원공급 시스템 기반 순 전기 추진 차도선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해상 선박에서 발생하는 대기오염 물질은 심각한 환경오염과 환경성 질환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국제사회는 선박에 대한 환경 규제를 강화하는 한편 친환경적인 전기 선박의 개발과 보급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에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는 국내 실정에 맞는 연안 수송용 친환경 전기 추진 차도선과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을 개발하여 연안 대기 환경 개선과 더불어 도서 지역에 청정하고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하고자 합니다. 전기 추진 차도선 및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 개발 사업. 본 사업은 관제소와 충전소, 전기 추진 차도선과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그 프로세스를 살펴보면 팔백 킬로와트 아워 용량의 이에스에스를 탑재한 전용 트럭은 충전소로 이동하여 전기에너지 충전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관제소의 전력 수급 요청에 따라 이에스에스는 일반 도로를 통해 전기 추진 차도선이 위치한 연안부두로 이동합니다. 연안부두에 도착한 이에스에스는 기존의 선박 에너지원으로 사용된 이에스에스와 교체됩니다. 이 방식은 조수간만의 차가 크게 발생하고 태풍이 잦은 국내 연안 환경을 고려한 세계 최초의 이동 교체식 전원 공급 시스템입니다. 이에스에스는 선박의 배전 시스템 및 추진 시스템과 연결되어 선박 운항에 필요한 전력을 공급하면서 이엠에스, 피엠에스 등 첨단 전기 추진 장비와 연동하여 선박의 상태를 최적으로 유지합니다. 전기 추진 차도선은 차량 이십 대를 적재하고 승객 백 인 이상이 탑승할 수 있는 육백 톤급 연안 운송용 차도선으로 오백 킬로와트급 모터 이 기가 설치되며 십 노트 이상 속도로 국내 연안의 도서 지역을 주기적으로 운항합니다. 전기 차도선은 기존 디젤 엔진 차도선에 비해 뛰어난 운항 성능과 경제성을 자랑하며 매연, 소음, 진동, 악취가 없어 연안 환경을 보호하고 승객들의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차도선을 이용하여 주기적으로 도서 지역에 이동식 이에스에스를 공급함으로써 육지에 비해 전력 수급이 어려운 도서 지역의 전력 수급 문제를 친환경적으로 해결합니다. 사용이 완료된 기존의 이에스에스는 차도선을 통해 다시 육상으로 회수되며 이에스에스는 육상에 위치한 충전소로 이동되어 배터리 셀을 포함한 내부 구성 요소들의 안전 점검을 실시하고 재충전을 진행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아이씨티 기반 모니터링을 통해 진행됩니다. 관제소는 이에스에스의 상태와 이상 유무를 실시간 판단하여 관리와 유지 보수를 시행하며 이에스에스의 상태 확인, 차도선의 운항 스케줄, 도서지역의 기간별 에너지 사용량 예측 등을 기반으로 한 최적의 운영을 유지합니다.
연안 환경 개선과 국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할 전기 추진 차도선은 일 년간의 시운전을 통해 안전성 및 효율성을 검증하고 이천이십사 년 여객 항로 취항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선박해양플랜트연구소는 사업의 성공을 통해 신산업 창출은 물론 미래형 친환경 선박산업을 선도하는 원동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전기 추진 차도선 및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 개발 사업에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고 이해를 하셨나요? 전기 추진 차도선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자, 지금부터는 친환경 전기 추진 차도선의 주요 기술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어, 우선 전기 추진 차도선 설계 내용과 건조, 건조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을 교체식으로 탑재하기 위해 각종 장비의 배치, 또 선급 규칙을 만족하는 설계를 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일 전기 추진 차도선의 선체는 우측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진수를 완료하였고, 현재는 전기 장비들의 후행 설치 및 부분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는 모든 준비를 완료하고 전기 추진 선박을 시운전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친환경 전기 추진 차도선의 주요 기술로 메가와트급 전기 추진 시스템 설계 및 제작이 있습니다. 배터리만을 사용함으로 디씨 배전 시스템이 설계되고, 이 디씨 배전 시스템을 통해서 각각의 장비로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한 에너지 매니지먼트, 그리고 실제로 모터를 구동하기 위해서 갑작스럽게 전기 에너지를 끌어다 쓰고 그런 것들을 제어하기 위한 파워 매니지먼트 시스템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선진사의 추진 전동기 및 인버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요. 어, 이 선진사의 추진 전동기 및 인버터 시스템을 벤치마킹하여 오백 킬로와트급 전기 추진 전동기 및 인버터의 국산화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요 기술로 이동교체식 전원 공급 시스템 설계 및 제작이 있습니다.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은 이십 피트 아이에스오 표준 컨테이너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있고, 향후 다양한 선박에 적용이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표준 컨테이너 크기에 맞추어 팔백 킬로와트 아워를 단위 시스템 용량으로 설, 설정하였고, 육상에서 사용되고 있는, 어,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비슷한 구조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다만 선박 탑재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선급에서 요구하는 모든 안전 규정을 적용하여 다양한 소화 설비 및 안전 설비가 컨테이너 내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 추진 차도선 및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 개발 과제의 향후 일정 계획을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기 추진 차도선 설계 내용과 건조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좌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을 교체식으로 탑재하기 위해 각종 장비의 배치 및 선급 규칙을 만족하는 설계를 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전기 추진 차도선의 선체는 우측에 보시는 사진과 같이 진수를 완료하였고, 현재는 전기 장비들의 후행 설치 및 부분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현재 개발되고 있는 이동식 전원 공급 시스템 기반 전기 추진 차도선 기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이동식으로 전원 공급 시스템을 선박에 공급하는 기술은 세계 최초로 시도되는 기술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태풍의 길목에 위치한 나라에 적용이 가능한 기술이지요. 현재 개발되고 있는 선박은 두 대의 배터리 시스템이 선박에 탑재되어 사용됩니다. 운항 중 하나의 배터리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다른 배터리 시스템만으로 운항하도록 시스템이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내연기관 엔진이 탑재되어 있지 않아 배기가스를 배출하지 않고 소음이 없어 쾌적한 운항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친환경 전기 추진 선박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전기 추진 선박이 정말로 미래의 친환경 세상을 여는 방법으로 생각되시나요? 오늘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미래를 꿈꾸신다면 바다 위의 테슬라인 전기 추진 선박을 함께 개발하는 꿈을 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수요일엔 바다톡톡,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